십 이닝에 딱 이십 점 만들고 이 점 영 에버리지 만들고 돌아가네요.
네.
예. 뱅크샷입니다, 김현우.
자, 노란 공을 살짝 걸쳐지면서 득점되는 라인인데요.
이야.
아하.
<laughs> 음, 와.
자, 더블 쿠션.
음.
자, 일단은 노란 공과 내 공이 만날 수 있는 가능성, 그리고 내 공이 빨간 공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, 여러 가지를 배제시켜야 되거든요.
예.
와.
야, 또 이렇게 풀어내네요. 와. 조명우 선수가 이 김현우 선수가 난구를 풀 때마다 이렇게 초크를 들고 이렇게 톡톡톡 쳐주거든요.
네네네.
야, good shot입니다.
오늘 조명우 선수, 뭐 저희가 이걸 초크 박수라고 하는데 초크 박수 많이 나옵니다.
예. 음.
전반전에만 해도 여러 차례가 나오고 있다.
예. 이 김현우 선수에게는 조금은 부담이 될 법도 한데, 아, 참 대견스럽기도 하고, 어, 진짜 멋지기도 하고,
네. 네.
어, 그리고 또 대단합니다.
대단합니다.
예. 연속 삼 득점 기록하는 김현우입니다.
완벽한 득점이네요.
야, 오늘 초크 박수 조명우 선수 몇 번을 치는 건가요?
네. 와, 그만큼 플레이의 수준이 높다라는 거죠.
예.